자, 구십육 번 보겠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이십인 정사각형 에이비씨디의 꼭지점 C를 중심으로 하고 비씨를 반지름으로 하는 사분원이 있습니다. 호 비디 위에 한 점 P에서 에이비, 비씨, 에이디에 내린 수선의 발을 각각 Q, R, S라고 하자. 삼각형 피알씨의 넓이가 팔십일 때 사각형 에이큐피에스의 넓이. 자, 그러면 요 길이가 필요하고 요 길이가 필요합니다. 그죠? 자, 그러면 요 길이를 이용해야 되니까 X, 얘를 일단 Y로 둘게요. 요 삼각형의 넓이를 이용해야 되기 때문에. 자, 요 길이는 반지름이 이십. 자, 그러면 저희가 쓸 수 있는 게 삼각형 넓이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한 것이 어, 팔십. 양변에 이 곱하면 엑스와이는 백육십. 자, 우리 직각삼각형이니까 피타고라스 정리를 쓸 수 있습니다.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coughs> 사백. 자, 이렇게 식 두 개를 둘 수 있고, 자, 그러면 이제 요 사각형 넓이를 보시면 요 길이가 이십 빼기 x고 요 길이는 이십 빼기 y가 돼요. 그러니까 이십 빼기 x랑 이십 빼기 y를 곱하면 넓이가 되죠. 자, 분배 법칙 사백. 자, 마이너스 이십 와이 마이너스 이십 엑스. 자, 마이너스 이십으로 묶어주면 x 플러스 y 곱하면 엑스와이. 자, 그럼 이제 요걸 찾아야 되잖아요. X 플러스 y의 제곱은 x제곱 플러스 이엑스와이 플러스 y제곱입니다. 자, 요거 둘 더한 게 사백이라 그랬죠. 자, 얘가 백육십입니다. 그럼 이를 곱하면 삼백이십, 칠백이십이 되죠. 자, 그러면 제곱되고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 씌워주는데 길이니까 어차피 어, 양수가 돼야 돼요. 자, 칠백이십은 어, 백사십사 곱하기 오와 같아요. 자, 그래서 백사십사가 십이로 나가면 십이 루트 오가 되죠. 제가 십이 루트 오가 됩니다. 자, 얘는 그래도 또 백육십이고요. 자, 그러면 둘을 더해서 오백육십 곱해서 사백이, 이백사십 루트 오 최종적인 답이 되겠습니다.